네, 이 구조방정식 모형을 하게 되면요, 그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쓰셔야 될 게 어떤 거냐면, 항상, 어, 구조방정식 모형은 적합도가 우선입니다. 어, 적합도. 적합도가 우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합도를 먼저, 어, 만족시키고 나서 그 다음에 베타값을 보셔야 됩니다. 베타값을 보셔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베타값이다, 아, 이러니까, 어, 갑자기 베타값이 왜 나오나 이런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렇게 보셔야 돼요. 우리가 구조방정식을 통해 가지고 궁극적으로 얻으려고 하는 값은 어떤 값이냐? 이 바로 베타값입니다. 그리고 이 베타값이 유의하느냐, 다시 말해서 P값이 점 영오보다 작게 나오느냐, 여기에 지금 관심이 많이 쏠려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베타값이 이름은 베타값, 또는 이제 구조방정식 모형에서는 뭐 standardized, 어, estimates 뭐 이렇게 표현이 되죠. 어, 뭐 써볼까요 한번. 자, standardized 어, estimates. 자, 이런 글씨로 아마 나와 있을 겁니다. 어떤 뭐 분석 프로그램들을 보면. 자, 그런데 이 베타값이 여러분들이 두 가지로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는 어쩔 때는 요인 적재량 값, 요인 적재량 값으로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셔야 되고, 어쩔 때는 모수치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용어가 한국말로는 두 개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죠. 요인 적재량으로 불릴 때는 언제냐, 무슨 분석을 했을 때냐, 바로 확인적 요인 분석 씨에프에이를 했을 때와 확인적 요인 분석의 일종이면서도 어, 도구 간의 관계를 보는 측정 모델 분석, 측정 모델 분석, 요 두 가지인 경우에는 요인 적재량으로 여러분들이 이 베타 값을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수치로서 베타 값을 받아들이는 분석이 바로 구조 모델 분석이죠. 구조 모델 분석이다. 자, 그래서 이 베타 값이 확인적 요인 분석이나 씨에프에이나 측정 모델에서는 이 베타 값이 영 점 오보다 커야 된다. 뭐 이런 규칙이 있죠. 영 점 오보다 커야 된다. 자, 그러나 구조 모델에서는 이 베타 값이 그냥 크면 클수록 좋다. 다만 이 베타 값이 어, 어떻, 어떻습니까? P값이 어, 점 영오보다 작아야 된다 이거죠. 물론 P값이 점 영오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이 조건은 지금 확인적 요인 분석이나 측정 모델 분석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베타값이 요인 적재량 값으로 불릴 때는 영 점 오보다 크면 좋다, 이렇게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모수치로 이해되실, 모수치로 볼 때는 그냥 베타값이 크면 좋다. 크면 좋다. 뭐만 조건이 만족되면 된다. P값이 점 영오보다 작으면 된다. 아, 요 조건만 만족이 되면 가설이 채택되니까, 어, 그러면 가설 채택이죠. 가설 채택. 뭐 베타값이 영 점 오보다 크면 뭐 타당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요 효과도 다르네요. 자, 요인 적재량은 타당성의 문제인 것이고, 모수치는 가설 채택의 문제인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이 베타값이, 자, 이 베타값이 굉장히 중요하다. 자, 그러나 이 베타값을 보기 전에 이렇게 중요한 타당성이 있네, 가설 채택이 되네, 이런 가장 중요한 베타값을 보기 전에 구조방정식은 뭐부터 만족시켜라? 적합도부터 만족을 시켜라. 이렇게 조건이 아주 까다롭습니다. 이 적합도를 만족시키는 조건이. 그래서, 어, 적합도가 최초 적합도가 있고, 그 다음에 개선을 해서 수정된 최종이죠. 수정을 해서 최종적인 적합도가 두 개로 아마 나눠질 겁니다. 왜 최초, 어, 최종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지느냐 라고 물으신다면, 최초의 적합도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어, 안 나오기 때문이죠. 실제로 경험을 해보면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개선을 시켜서 만족을 시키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동원을 하느냐, 요 중간에 어떤 방법을 동원을 하느냐, 모형 수정을 합니다. 모형 수정을 통해서, 어, 적합도를 개선을 하죠. 이 모형 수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어, 측정 오차 간 공분산을 설정합니다. 자, 그런데 그냥 측정 오차간이 아니고 여기 아주 중요한 말이 들어가게 돼 있죠. 한 요인 내. 이 말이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공분산을 통해서, 어, 수정을 하게 되고, 또 하나는 제거죠, 제거. 항목 제거. 어쨌든 공분산을 설정을 하나, 항목을 제거를 하나, 모형은 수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최초 적합도가 대부분 적합하지 않게 나오는데 모형 수정을 통해서 적합도를 개선시켜서 최종적으로 적합도를 만족을 시켜야 됩니다. 자, 요 과정이, 자, 요 과정이, 요 과정이 주로 어디서 일어나냐면, 주로, 자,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주로 씨에프에이, 여기에서 일어납니다. 다시 말해서 측정 모델 분석과 구조 모델 분석에서는 여기에서 모델 적합도가, 아, 모델 적합도가, 자, 모델 적합도가 최초에 적합할 확률, 최초에 적합할 확률은 최초에 적합할 확률이죠. 여기는 지금 최초에 적합하지 않을 확률입니다. 여기는 최초에 적합할 확률이 제가 봤을 때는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최초에 적합하지 않아서 모형 수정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적합도를 씨에프에이에서 맞춰서 들어오기 때문이죠. 맞춰서 들어오고 맞춰서 들어오기 때문에 점점 모형 적합도는 최초의 모형 적합도가 좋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측정 도구의, 에, 측정 도구의 구성 체계, 체계가 좀 독특해서 이런 확인적 요인 분석 씨에프에이를 할 수 없고 바로 측정 모델 분석부터 하게 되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측정 모드, 측정 모델의 최초 적합도가, 적합도가 씨에프에이라는 과정을 거치지 않았으므로 최초 적합도가, 아, 적합하지 않을 확률이 상당히 높죠. 이렇게 되면 측정 모델에서 벌써 많은 수정이 따르게 돼 있고, 아울러 이런 모델로 구조 모델에 들어가게 되면 구조 모델 역시 최초 적합도가, 최초 적합도가 적합하지 않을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따라서 측정 도구의 구성 체계가 씨에프에이를 할 수 있는, 씨에프에이를 할 수 있는 측정 도구로 구성을 하셔가지고 가급적이면 씨에프에이를 과정을 거치세요. 그래서 최초 적합도가 안 나올 텐데 이거를 모형 수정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좀 적합도를 맞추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측정 모델 분석을 하시게 되면 아마 처음 적합도가 잘 나오거나 약간만 수정을 해도 적합도가 잘 나올 겁니다. 그래야만 구조 모델로 바로 들어갔을 때 굉장히 좋은 적합도가 나와서 바로 이 B값, 모수치 추정을 해서 가설 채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드린 말씀이 상당히 이해하기가 조금 음, 아리송할 겁니다. 뭐 처음 들어가지고 이걸 이해할 수가 없겠죠. 되게 아리송하실 거예요.
지금 이 안에 숨은, 어, 제가 말씀드린 이 과정에 숨은 이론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뭐 이걸 다 설명드리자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죠. 그래서 지금 제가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많은 이론이 사실 숨어 있어서 설명을 다 못 드린 겁니다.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이해가 되신다면 구조방정식 모형 분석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신 분입니다. 이해 안 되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보아야겠죠. 자, 그렇지만 그 뭐 저 유튜브 강좌에 검색을 해보시면 논준모 연구소에서 정말 많은 강좌를 올려놨고, 그 다음에 구조방정식 모형이 그렇게 쉽게 이해되는 그런 이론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 계속 반복적으로 뭐 들으셔야 되는 거죠. 하물며 어 자기가 복잡한 구조방정식 모델을 써서 연구 모형을 설정을 했는데 이거를 자기가 어 완벽하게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분석을 들어가겠다. 음, 어떻게 되겠지. 어, 절대 안 될 겁니다. 그래서 구조방정식 모형은 어, 본인이 완벽하게 알지 못하면 반드시 전문가와 좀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확한 모형을 설정해야지 분석 과정도 정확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나온 해석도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야지 어, 디펜스가 좀 수월하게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어쨌든 이제 기본적인 적합도에 대한 어, 설명은 요 정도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